안녕하세요. 자소서 브이제이 마지쌤입니다. 영어 영문학과 자소서 사례 중 일 번 학업 역량에 관련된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걸 그대로 베끼면 표절이라서 대학교 입시에서 불합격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겠죠? 이건 그냥 참고로만 활용해주세요. 이 친구는 일반고 학생인데요. 중간 기말고사를 대비와 교과 학습만으로는 영어 회화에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위너라는 토론 동아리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한 내용을 자소서 일 번에 담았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제 소개하겠습니다. 단순한 교과 학습만으로는 영어 회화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실생활에서 활용 가능한 진정한 학문을 하기 위해 친구들과 위너라는 영국식 토론 동아리를 만들었고 인권, 의료 등 폭넓은 주제로 영어 토론을 진행하였습니다. 활동의 초기에는 영어 회화 실력이 좋지 못했었기 때문에 토론 진행에 어려움이 많이 따랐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효율적인 방법을 고민한 후 사전에 미리 찬반 대본을 작성하여 연극의 형식으로 토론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토론의 준비 과정은 실용 회화에 대한 탐구뿐만 아니라 작문 실력의 향상 또한 가져왔습니다. 토론 과정을 영상으로 촬영하였고 촬영이 끝난 후에는 영상을 보며 부족했던 부분들을 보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몇 번의 토론을 거치며 회화 실력이 부쩍 늘었음을 느낄 수 있었고 자신감을 바탕으로 토론에 필요한 인터뷰를 원어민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단순히 영어 회화 실력 향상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여러 사안들에 대해 고민하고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부르카를 허용해야 하는가? 이 주제로 토론을 진행할 때 반대의 입장에서 토론을 준비하며 여성 인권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부르카의 강제적 착용은 여성 할례와 같이 여성의 인권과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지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견지하며 이슬람 전통 의상을 입는 것은 전적으로 여성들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금지하는 것조차 종교의 탄압이자 인종차별임을 인식하였습니다. 이처럼 어떠한 사안에 대해 정책을 결정할 때는 소수의 입장까지도 고려할 수 있는 열린 자세를 가져야 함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사회 교과 시간에 배운 이론 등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넓혀주었고 이는 단순한 이론의 암기가 아닌 삶과 관련지어 학습하는 습관을 길러주었습니다. 회화 실력 향상을 위해 시작한 동아리 활동은 교과 수업에 흥미를 불러왔고 진로와 관련하여 주변을 바라보는 자세를 형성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어때요? 동아리 활동을 통해 교과 수업에 더 흥미를 갖게 되었고 영어 회화 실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토론과 시사 상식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더욱 커지게 되었겠죠? 이것이 바로 학종이 바라는 자소서 일 번 아닐까요? 지금까지 자소서 브이제이 마지쌤이었습니다. 안녕!
러닝폼.